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시아버지가 맡겨둔 전세금을 안주세요. 우리 그냥 다같이 살자꾸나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결혼한 지 사 년째이고 지금 임신 칠 개월이에요. 현재 시아버지 명의 연립주택에서 살고 있는데 아이가 태어나고 하니 이사를 가려고 올 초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시아버지가 좀 보통 부모님이랑은 다르게 자식보다는 본인의 이익을 제일 먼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결혼 전 집 문제로 갈등이 있었어요. 저희는 양가 지원 없이 알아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기어코 집을 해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다렸더니 그거 가지고도 이랬다 저랬다 하셔서 결혼식 하고도 한 달은 각자 집에서 살다 결국 저희가 전세 얻어서 살았었네요. 돈을 좀 더 모으자 모으자 하면서 아이 계획은 미뤄졌고 시아버지가 그럼 되겠냐, 다시 자기 명의 집으로 들어와 살아라. 대신 너의 전세금 중 반만 나한테 맡겨라 라고 하셔서 그렇게 진행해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지금 집으로 이사했어요. 지금 이사는 아이 때문이기도 하지만 집이 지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살면서 기울어짐을 느끼게 되었고요. 컵을 바닥에 두면 기울어진 느낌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정말 정말 허름해요. 안에는 리모델링 효과로 그나마 괜찮은데 외벽이며 뭐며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썼고 살기만 하면 되지 했는데 안전 때문이라도 이사를 해야겠더라고요. 아버님한테 이사 이야기를 했더니 안 그래도 집을 팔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집이 안 팔려서 여태 미뤄졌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전세금 맡긴 거 주시면 저희가 집 알아보겠다 했더니 그제서야 우리가 맡긴 전세금이랑 합쳐서 주택을 사다가 일 층엔 우리가, 이 층에 시아버님이 사신다고 거의 통보를 하는데 좀 기가 막히더라고요. 얼떨결에 합가를 하게 생긴 거예요. 저희 아직 신혼가구라서 정부에서 대출? 그런 거 받고 맡긴 전세금도 보태고 이것저것 출산 준비까지 해서 이사 갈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세금 반 달라고 했더니 당장 없는데 어떻게 주겠냐고, 집도 팔려야 하고 팔아도 그 돈으로 어디 집도 못 산다는데 그게 제 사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황당해서 그럼 아버님 말대로 같이 주택으로 이사가면 이사 비용부터 수리 비용, 입주 청소 비용, 자잘한 소모품, 구입 비용 다 주실 거냐 하니까 그걸 자기가 왜 주냐고 합니다. 저희 지금 있는 돈 이제 곧 출산해야 하니 거기다 써야 해서 이사 비용은 없는데 같이 이사 가고 싶으면 아버님이 책임지시라고 말하니 노발대발하면서 공짜로 살아놓고 뻔뻔하다고 하시네요. 제가 뻔뻔한가요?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이 집 말고도 두 채 더 있으세요. 우리가 맡긴 전세금 통장에 넣어놓고 월세처럼 이자도 받는다고 이야기했었고요. 말이 전세금 반이지 일억 가까이 됩니다. 돈은 분명히 있는데도 저럽니다. 출산 준비도 애 낳을 때 병원비만 있으면 되지 하시길래 그럼 우리가 이사 비용이며 다 할 테니 아버님이 조리원비 주시고 산모 도우미 쓸 돈 주세요 하니까 뭔 소리 하냐면서 옛날엔 그런 것도 없었다면서 또 과거 타령하시길래 말 끊고 그냥 전세금 주세요. 우리가 알아서 이사할게요 했어요. 그랬더니 생각을 해보신다네요. 애를 낳으라고 집 해주는 것처럼 해놓고 돈 받아가고 알아보니 지금 사는 저희 집도 우리 전세금 반도 안 되는 가격에 경매로 완전 싸게 사서 리모델링비 이천만 원 정도만 투자하신 거였어요. 처음 상견례 때 집 해준다고 호언장담해서 예단도 넉넉하게 받으셨고요. 저는 예물이며 꾸민비 일체 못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뻔뻔한가요? 어찌됐든 공짜로 살았으니요. 남편은 이 문제로 시아버지랑 매일 싸우고 있고요. 그러고는 또 저한테 전화하셔서 스트레스 줍니다. 태교에 안 좋으니까 아들이랑 통화하셔라 해도 저한테 합니다. 같이 주택 가면 자기가 도배 장판은 해준다네요. 입주 청소는 저희 엄마랑 저랑 둘이 조금만 해도 될 거랍니다. 이사는 일반 이사하면 된다네요. 바구니 준다 했다고 거기다가 담기만 하면 된다고요. 저 조산하는 거 보고 싶냐고 하면 입 꾹 다무세요.
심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시아버지만 아니면 진짜 막말은 기본에 뒤통수를 후려 갈기고 싶을 정도로 매일 스트레스가 장난 아닙니다. 애 나오기 전에 이사 빨리 가고 싶은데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가 있으시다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